지금 신청하시면 12월 23일에 난방비 50만원을 지원받을 수 있어요. 이번 난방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은요, 겨울철 난방비 마련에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게 참 애매하죠? 내가 어렵다고 판단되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다고 해석되는데요. 이거 어떻게 신청하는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네이버에 사랑온 난방비라고 검색해주세요. 그럼 아래에 2025 사랑온 난방비 사이트가 있는데요. 이거 눌러주세요. 그럼 첫 화면에 이런 창들이 나타날 텐데요. X를 눌러 꺼주세요. 그럼 오른쪽 위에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개인 회원과 복지시설 개인 회원 중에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보통은 개인 회원이실 거예요. 개인 회원 눌러볼게요. 약간의 동의해 주시고요. 마지막에 있는 마케팅 수신 정보 동의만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이게 체크되어 있으면 불필요한 메시지가 오게 되세요. 그리고 회원 정보 작성하기 눌러주세요. 여기서 아이디를 입력하고 중복 확인을 눌러주시면요, 사용 가능한 아이디라고 나타날 거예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 이름, 생년월일, 연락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다 입력하셨다면 가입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시 로그인을 해주세요. 화면 위쪽에 보시면요, 사업 신청에 마우스를 올리면 신청서 접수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럼 개인, 사회복지시설, 사회적 기업에서 자신에게 맞는 걸 선택해주세요. 개인이시라면 성별을 선택하고 주소 찾기를 누른 뒤 주민등록 등본상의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세대 유형에 장애인 가정, 미혼모 가정, 조손 가정, 한부모 가정, 독거 가정, 다문화 가정, 일반 가정, 기타가 있는데요. 자신에게 맞는 걸 선택해 주시고요. 아래에 본인 소득을 적어주세요. 다른 가족 구성원이 있다면요, 그 구성원의 소득도 같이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아래에 경제 상황이 있는데요. 수급자, 차상위 계층, 저소득 계층, 기타가 있습니다. 여기서 앞에 세 개에 해당되지 않는데 경제적으로 힘드신 분들은 기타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아파트 사시는지 빌라 사시는지 선택해 주시고요. 전세인지 월세인지도 선택해 주세요. 난방 형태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요. 아파트에 사신다면 거의 대부분 지역 난방이실 거예요. 이걸 잘 모르겠는 분은요, 관리사무소나 집주인에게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되세요. 그런 다음 아래에 신청 사유가 있는데요. 자신이 지금 어떤 어려움으로 지원이 필요한지를 작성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알게 된 경로는 기타를 누르시고 유튜브라고 적어주세요. 소득 증빙 서류는 선택사항인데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하지만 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라면 관련 서류를 첨부해 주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사진에는 보일러 온도 조절기 사진이나 보일러실 기계 사진을 찍어서 첨부해 주세요. 참고로 주민등록등본은 이 신청 과정에서는 안 넣어도 되세요.
이번 신청에서 선정이 되신 후에 제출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진을 넣으셨다면요, 아래에 개인정보 동의를 눌러주시고요. 접수하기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12월 11일에 연락이 오실 거예요. 선정되신 분은 12월 23일에 난방비를 지급받게 됩니다. 어려운 분들께서 이 지원금 받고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